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사무엘하 4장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무엘하 4장 같이 교독하십니다. 제가 먼저 1절을 봉독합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 함을 듣고 손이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두 군지관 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더라. 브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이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게 올 때에 그의 나이가 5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 때즈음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채하고 그 가운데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그들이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상 위에 누워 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 다윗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 전한 품으로 삼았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정령들에게 명령하며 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아멘. 자, 오늘 사무엘하 이제 4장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사울이 죽게 된 후에 사울의 군대 장관, 어제도 여러분들하고 나누었지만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에 의해서 유다 지파를 제외한 다른 11지파의 왕으로 이제 왕으로 세움을 받은 사울의 살아남은 아들 이스보셋과 다윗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오늘 사무엘하 4장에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사울이 죽은 후에 이제 다윗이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 유다 지파에 의해서 왕으로 세움을 받았지만은 기득권을 포기하지 못한 사울의 부하들도 이제 살아남은 자들을 규합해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다윗의 왕국과 이제 이스보셋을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의 그 왕국이 계속해서 대치 국면을 이루고 있는데, 그 이스보셋을 세운 가장 강력한 이 군대 장관, 영향력을 행사했던 사람이 이 죽은 사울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이었다는 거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어제 사건 가운데 이 아브넬이 사울의 첩과 통간을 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죠. 그래서 이스보셋의 입장에서는 아무리 자기가 허수아비 왕이었지만은 아비의 첩과 통간한 아브넬을 꾸짖지 아니할 수 없기에 이제 아브넬을 이제 꾸짖게 되는데, 이 앙심을 품은 아브넬이 이제 이스보셋을 버리고 다윗에게 가게 되죠. 다윗에게 붙게 됩니다. 자, 다윗이 그를 받아들여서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이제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이제 있게 될 때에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이 과거에 자기 동생이 이스보셋의 군대 장관 아브넬에 의해서 죽게 되었던, 전쟁 가운데 죽게 되었던 그 사건을 이제 기억하면서 앙갚음을 하고 아브넬을 이제 몰래, 다윗 몰래 죽이게 된다. 자, 이 이야기까지가 바로 어제 이제 사무엘하 3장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된 이후에 나오는 이제 장이 오늘 사무엘하 4장의 이야기인데, 자, 여러분 사울과 다윗을 이제 비교해 보면은 사울도 다윗도 통치 기간이 비슷했어요. 사울이 한 40년 동안 이렇게 통치를 했고 다윗도 사울의 뒤를 이어서 한 40년간. 그러나 이 두 왕의 통치 기간을 살펴보면은 참으로 그 통치 기간의 그 상황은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의 통치 기간은 그야말로 죽을 맛이었습니다. 사울은 집권 초기에 실수를 하나님이 원치 않는 실수를 거듭하게 되죠. 그래서 제사장이 제사를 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이제 사무엘에 의해서 드려질 제사를 본인이 직접 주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된 것. 그리고 아말렉과의 전쟁 속에서 아말렉의 모든 남녀노소 우양과 모든 가축을 다 쳐서 죽이라고 말을 했는데 욕심 때문에 탐욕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 좋은 것을 남겨놓고 좋은 것을 취하고 나서 백성을 두려워하여 또 하나님께 좋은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좋은 것들을 남겨놨다는 핑계를 대므로 말미암아 또 실수를 하게 되고, 이런 반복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실수를 하게 되므로 하나님께서 그를 떠나고 다윗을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시는데, 이 불순종을 통한 이제 이 사건을 통해서 사울을 떠나고 난 뒤에 이제 완전히 사울이 죽게 될 때까지 사울의 이 집권은 그야말로 죽을 맛입니다. 왜냐하면 그 자기 왕위, 하나님이 떠나버린 인간적인 왕위를 지속하기 위해서 두려움과 불안과 초조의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고통의 날이었다. 그 왕위에 있었던 것이 고통의 날이었다. 그런데 다윗은 달랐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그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세우셨기에 가장 아름다운 전성기를 누리는 기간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이스라엘의 왕은 무조건 다윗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스라엘의 선지자는 누구냐, 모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이스라엘 팔레스틴 전쟁을 보게 되는데 뉴스에 보게 되는 이 이스라엘 국기 같은 걸 이렇게 보게 되면 별이 하나 있죠. 그 별이 바로 다윗의 별입니다. 다윗의 별. 자, 오늘 이제 우리가 사무엘하 4장 본문을 보면은 아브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스보셋이 두려워서 떨 때에 그 죽은 아브넬의 군치관으로 있었던 두 사람이 있었는데 바아나와 레갑이라는 사람입니다.
자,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가만히 형세를 보니까 이제 이스보셋에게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정치적인 인생이, 자신의 삶이 이스보셋에게 소망을 둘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권력을 탐하는 사람은 이렇죠. 요즘도 정치를 이렇게 보면은 정치라는 것이 참 힘들다는 생각은 합니다. 왜냐하면 정치는 이게 그냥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혀지는 게 정치. 오늘의 동지가 내일의 적이 되고 또 오늘의 적이 내일의 동지가 되는. 그러니까 이 정치는 보게 되면은 어떤 기준이 무엇이냐? 자신의 이익인 것 같아요. 자신의 이익. 자기의 이익을 따라서 이제 오늘의 상황이 이렇다 할지라도 바로 변하여 또 내일의 유익을 잡는, 그것이 바로 정치와 권력의 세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이스보셋의 또 죽은 아브넬의 이 두 군 지휘관인 이들이 왕인 이스보셋이 자고 있었을 때 몰래 그곳에 들어가서 죽입니다. 그리고 죽이고 난 다음에 뭘 했냐면 목을 베어가지고 밤새도록 달려가서 다윗에게 그 이제 죽음을 알리죠. 근데 이들이 다윗을 잘 모른 거예요. 왜냐하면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이 엄청 좋아할 줄 알았는데 오늘 말씀의 결론을 보니까 오히려 그렇게 한 그들을 죽이고 이제 매달아 버리는 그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자, 우리가 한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과거에 다윗은 사울을 죽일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완벽하게 죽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사울 곁에 있는 창과 호리병만을 가져온다든지 혹은 사울이 잘 때에 몰래 옷자락만 베어가지고 결코 사울을 죽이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결백과 순결함을 입증하려고 했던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건 뭐냐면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고대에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이제 둘이 있었습니다. 두 명의 부류가 있었어요. 한 명은 선지자, 제사장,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죠. 또 하나는 왕, 왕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다윗은 자신의 인생 가운데 철두철미한 삶의 원칙이 있었습니다. 제가 지난번 새벽예배 시간에도 여러분들에게 신앙에는 삶의 원칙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를 들면은 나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주일 성수는 하겠다. 아무리 바쁜 직장일과 사업이 있다 할지라도 주일은 내가 지키겠다라는 그 주일 성수에 대한 그러한 기준이 있는 성도, 좋은 성도죠. 네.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소득의 10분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 이건 하나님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니까 내가 물질 관리할 때에 이 물질에 대한 부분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여 이렇게 내 삶의 원칙으로 삼겠다. 이런 거 좋은 성도죠. 어쨌든 자신의 삶에 있어서 신앙인들은 그런 그 삶의 원칙을 정해놓고 딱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금방 휩쓸립니다. 누가 이러면 이렇게 휩쓸리고 누가 저러면 저렇게 휩쓸리고, 자기 삶의 기준이 있어야 된다. 신앙에 흔들리지 않는 기준이 딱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윗은 그의 신앙의 기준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는 결코 내가 내 손으로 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삶의 원리가 그 마음속 깊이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의 경우는 좀 달라요. 왜냐하면 이스보셋은 아브넬에 의해서 그 사울의 잔당들에 의해서 세워진 왕이지 하나님이 기름 부음을 받아서 세운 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을 하셨는데 이스보셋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이 사울의 잔당들에 의해서 세워진 왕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권력에 눈이 멀은 그의 부하들이 특별히 이제 죽은 이 아브넬을 위시로 한 그의 졸개들이 그냥 허수아비 왕으로 세워놓은 왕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가치가 없는데 어떻게 보면은 가치 없는 것을 죽여가지고 다윗에게 그의 목을 가져다 준다면 그것이 오히려 다윗에게는 큰 득이 되는 것인데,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역시 과거에 사울을 죽였노라고 자랑했던 병사를 죽였던 것처럼 이들도 동일하게 처단을 해버리죠. 다윗이. 왜 그랬을까? 그 이유가 오늘 이제 본문에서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10절과 11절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10절과 11절. 자, 시작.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들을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흘린 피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애하지. 다윗이 그렇게 처단한 이유는 이스보셋은 아무런 죄가 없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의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냥 그는 힘도 없었고 뭐 그런 사람인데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허수아비 왕으로 세워진 사울의 남겨진 아들일 뿐이다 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를 주변 사람들이 왕으로 세워놓고 허수아비처럼 그렇게 관리하다가 나중에는 필요가 없으니까 죽여버리고, 자, 이러한 그 부하들, 그 잔당들의 죄를 다윗이 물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다윗의 입장에서의 어떤 다윗의 삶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다윗은 자신의 왕국이 확장되는 것에 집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인간적인 야망을 가지고 더 큰 왕국, 더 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 또 하나의 삶이 있었는데, 삶의 원칙이 있었는데, 아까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결코 내가 죽이지 않겠다, 치지 않겠다라는 삶의 원칙이 있었던 반면에 또 하나의 중요한 삶의 원칙이 있었습니다. 신앙의 원칙. 그것은 나를 위해서 결코 악을 사용하지 않겠다. 내 유기를 위해서 결코 악을 받아들이지 않겠다. 내 삶에 어떠한 다가올 인간적인 어떠한 득을 위해서 악과 타협하지 않겠다는 그러한 절대적인 삶의 또 하나의 원칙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고 그리고 올바른 것을 선택하기 위해서 노력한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은 누군가가 이제 와서 이야기를 할 때 참 인간적으로는 좋은 이야기를 해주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위해서 해주는 것 같고 뭔가 내 유익을 위해서 더 큰 나를 뭐 미래를 위해서 뭔가 그런 아주 팬시하고 좋아 보이는 그러한 계획과 그러한 말들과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들을 때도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정치하는 사람들은 더 그럴 것 같아요. 정치하는 사람 자신이 나쁜 게 아니라 주변에서 그를 어떻게 몰고 가는가, 어떻게 그를 부추겨 세우고 막 이러다 보니까 본인의 뜻과는 상관없이 이상한 사람이 돼버리는 그런 상황도 많이 있죠. 권력의 눈이 어두워가지고 자신의 상관도 자신의 이익도 자신의 동료도 그렇게 자신의 이익 앞에는 단칼에 베어버리는 그러한 사람을 다윗은 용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사단 마귀의 유혹이 이런 유혹이 있습니다. 더 큰 사람이 되라. 더 큰 나라를 차지해라. 더 많은 재물을 누려라. 천하만국이 네 것이 되고 권무와 술수를 이용하고 악한 것을 이용해서라도 그래도 네가 더 크게 되고 더 큰 사람이 되어야 될 거 아니냐. 이런 사단의 유혹이 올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약 성경 마태복음 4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시작하시면서 40일을 주리신 후에 광야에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죠. 그때 세 가지 시험을 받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 시험은 오늘을 살아가는 신앙인들에게 대단히 중요한 삶의 기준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 사단이 첫 번째 유혹하는 것은 배고픔을 이용해서 유혹을 합니다. 너 이 돌덩이가 떡덩이 되게 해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의 이 배고픔을 이용해서 사단이 유혹하는 거죠. 두 번째는 예수님의 능력을 자랑하도록, 뽐내도록 유혹을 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 아니냐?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려라. 죽지 않을 거 아니냐? 스스로 자신의 자랑을 뽐내도록 그렇게 유혹을 합니다. 세 번째는 천하만국을 다 보여주면서 나에게 절을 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이 천하만국의 모든 부귀와 영화를 다 너에게 주겠다. 사단이 유혹하죠. 근데 예수님께서 사단의 이 세 가지 유혹을 다 물리치십니다. 다 물리치시고 말씀으로 특별히 물리치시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리고 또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또 세 번째는 주 너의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기라. 다 말씀으로 물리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때로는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힘들지 않습니까? 병도 들을 수 있고 또 돈도 떨어질 때도 있고 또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재력과 명예 여러 가지 많은 상황들, 사회적인 지위들 이런 게 세상 사람들보다도 못하게 될 때도 있을 거고 힘들 때도 있을 거고 복음 때문에 고난을 받을 때도 있을 거고 어려울 때도 있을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돼요. 사단의 공격이 올 수 있습니다. 오늘 마치 다윗에게 악한 권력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부추겨가지고 악을 수용할 수 있도록 왕의 목을 가지고 유혹했던 사람들의 모습과 같이 사단의 유혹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럴 때 우리가 그런 모든 것에서 승리하는, 유혹에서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세상적인 원리, 세상적인 기준, 세상적인 악한 행동, 그러한 세상적인 철학, 세상의 그러한 어떤 기준과 사상과 기조가 아니라 우리가 소망해야 될 것, 세상의 어떤 권력과 명예와 돈과 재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하나님 한 분께 집중하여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권력도 주시고 명예도 주시고 돈도 주시고 재력 주시는데 하나님 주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제가 하라는 얘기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아멘으로 받으면 되죠. 아멘으로. 그런데 하나님이 허락을 하시는 것인지 아니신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건지 아닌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눈에 좋은 거라고 해서 다 하나님 눈에 좋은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세상의 눈에 좋은 것도 하나님이 볼 때는 무가치하고 값어치 없는 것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아무런 의미가 없고 무가치한 게 있을 수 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붙잡고 놓치지 말고 살아가야 될 게 무엇인가? 하나님 한 분이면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말은 무슨 얘기냐? 내 인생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떠한 순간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행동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내가 움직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겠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천국 갈 때까지 여러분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하 4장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세상의 악과 타협하지 말자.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자. 자, 그런 교훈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하나님 안에서의 신실함으로 하나님 안에서 정도를 지키고 주님의 법을 따르는 그러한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실 때 이런 마음 가지고 기도합시다. 우리 눈에 아무리 좋게 보이고 우리 눈에 아무리 훌륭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것이 세상의 원리고 세상의 악이고 하나님 원치 않은 것이라면 단호히 거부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하나님 잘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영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우리 이런 마음 가지고 우리 한번 오늘 들으신 말씀 생각하면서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결단의 기도 올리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여 오늘도 하나님 사무엘하 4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음성과 은혜를 하나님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귀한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게 하시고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귀한 하나님 것들을 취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왕국을 위하여 모든 세상의 것들을 배격하고 주 앞에 나아가는 귀한 역사가 하나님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예수 안에서 주님만 바라보며 승리하는 귀한 은혜의 역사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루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의 역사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은혜 하나님 은총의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며 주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아버지 세상과 벗하지 아니하며 주님과 아버지 동행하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새벽에 주의 말씀 묵상할 때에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눈에 아무리 좋게 보이는 상황과 환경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이 세상의 악이고 세상의 가치관이고 하나님 원치 않는 것이라면 그 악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 주님의 것을 선택하여 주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사랑하는 대입 수업 시험을 보는 모든 아이들에게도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때에 동일한 은혜 주셔서 수능 시험을 통하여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귀한 은총의 역사가 하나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